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사명을 이제 부여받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처음으로 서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가 만만치 않은 존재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정말로 애굽 땅에서 그렇게 보내주지 않을 것을 단단히 벼르고 그렇게 분명하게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굉장히 긴 싸움이 벌어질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어, 바로의 마음은 전혀 이스라엘을 보내줄 생각도 없고 그럴 의지도 없습니다.
오직 바로는 이 애굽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세 아론이 이 바로에게 나가서 왜 출애굽을 해야 하는지, 왜 우리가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지를 이야기할 텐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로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달라. 그러나 맨 처음 요구는 우리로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보내달라. 어, 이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바로가 이런 지하에 거절하죠. 그래서 출애굽의 중요한 그 목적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백성이 나에게 예배하고 나에게 절기를 지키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를 위하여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끄집어내십니다. 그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시고, 그 저주의 자리에서 끄집어내시고, 그 질병의 자리에서 끄집어내시고, 그 환난의 자리에서 끄집어내시는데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중요한 이유도 우리 가운데 치유와 회복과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 본질적인 목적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그토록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바로는 이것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이 바로의 거절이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이루게 만드는 열 가지 이적이 일어나고 홍해가 갈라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더 끌어내는 이 바로의 완악함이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체험하게 했다라는 점은 우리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 고난이 크지만 아, 고난이 크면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크겠구나. 아, 고난이 크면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가정 가운데 부여하신 사명도 비전도 크겠구나. 그래서 고난이 크다라는 것은 비전이 크다라는 것이고 고난이 많다라는 것은 기도의 제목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를 이스라엘 가운데 베푸시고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베푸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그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신 분명한 목적을 이렇게 밝히고 계시구나. 아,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출애굽의 기적, 회복의 기적, 놀라운 축복, 그리고 놀라운 치유를 주시는 것은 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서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굉장히 진노하시죠. 진노하셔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 광야에서 멸하리라. 사실 그들이 무언가 먹을 것을 요구할 때도 그냥 흔쾌히, 또 그들이 메추라기와 같은 고기를 요구할 때도 흔쾌히 허락하셨지만 어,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우상숭배를 할 때 예배해야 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잘못된 대상을 예배하고 잘못된 대상에게 경배할 때에 진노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출애굽의 목적이 예배였기 때문에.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놀라운 출애굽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열 가지 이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더 하나님께 예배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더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또 받아 누리는 은혜의 선순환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는 완악하지만 그러나 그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험한 것처럼 우리가 내가 하나님 이 고난의 상황에서 더 큰 하나님 은혜를 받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경제의 자유함을 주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게 하시고 우리로 평안하게 하심은 우리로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비록 바로의 완악함이 있을지라도 세상에 악함이 있고 고난이 있고 환난이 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완악함과 그 큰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더 큰 역사를, 더 놀라운 은혜를 나에게 체험케 되어지는 계기가 됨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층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